금일도 어김없이 좋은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해당 차량은 팰리세이드 디젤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은 너무나 깨끗합니다. 위에도 장점이 많지만 간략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로는 보다 더 화사한 one gray 시트로 되어 있어서 보다 더 고급스러운 모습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안전장치도 잘 되어 있고요. 다양한 용도로 즐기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도 어김없이 좋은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해당 차량은 팰리세이드 디젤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은 제가 안 올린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수출로 많이 나가기 때문에 금액도 높고 하기 때문에 가성비 면에서는 맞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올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해당 차량은 편의장치도 잘 되어 있고 상태도 굉장히 좋은 차량을 엄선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구독자님 보고 계시죠? 제가 촬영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더욱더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원 설명입니다. 팰리세이드 디젤 2.2 4륜 프레스티지 7인승 등급 차량이고요. 등록은 2021년 2월, 현재 주행수는 64,220km 주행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엔진 제조사 품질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용도 이력은 있고요. 장기 렌트로 이용하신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를 공개를 합니다. 단순 수리 이력은 있습니다. 운전석 뒷도어와 트렁크 lid는 단순 교환이 되었습니다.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신차 금액은 4,905만원. 추가 옵션은 디자인 셀렉션, 패밀리, 데크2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셀렉션에는 puddle 램프, 나파 가죽 시트, 스웨이드 내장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패밀리에는 3열 파워 폴딩 시트가 대표적인 겁니다. 테크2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12.3인치 full LCD cluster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밝은 가시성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웅장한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이 먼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흠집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컨디션 상태 매우 훌륭합니다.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하단을 보시면 긴급제동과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반대쪽 상태를 보셔도 백화 현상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이 본닛 위쪽을 살펴보시면 정식 명칭은 Moonlight Blue Pearl로 되어 있습니다. 어두운 곳에 가시면 검정색 계열, 밝은 곳에 가시면 청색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의 색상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약간의 미세한 사용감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찾을 수 없을 정도로 매끈합니다. 옆쪽 휀다의 모습입니다. 휀다 쪽에도 매끈하고요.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휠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20인치 투톤 알로이 휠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미쉐린 타이어 적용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40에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는 흠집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도어 쪽을 보셔도 굉장히 큼지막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콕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깨끗합니다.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썬팅지에는 기포 올라온 곳 들뜸 현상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의 내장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팔걸이 쪽에는 약간의 사용감이 있지만 실내 클리닝 예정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십니다. 이 하단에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고요. 이 위쪽에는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퀼팅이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 사용감이 보이고 있지만 실내 클리닝 하면은 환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은 꼭 보완을 해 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하단을 보시면 전동 시트, 허벅지 받침, 요추 받침 되어 있고요. 헤드램프 각도 조절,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감지기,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차체 자세 제어 장치, 트렁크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뒤쪽 도어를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도어 너무나 매끈하고요. 휀다를 보셔도 흠집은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고지사항이 있는데 이처럼 꾹 누르시면 주유구를 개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소수는 이쪽에다가 채워 넣으시면 되십니다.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휠 스크래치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Tread를 보셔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약 70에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팰리세이드의 장점은 후면부에 있습니다. 웅장한 모습을 더했고요. 상남자의 포스를 느껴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트윈 머플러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보시면 H트랙 4륜 구동인 차량입니다. 또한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3열이 올라져 있어서 유아처럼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폴딩을 잠시 해볼까요? 패밀리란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으면 파워 폴딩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유아처럼 자동으로 내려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2열도 폴딩 하실 수 있는 버튼은 되어 있습니다. 차박, 캠핑, 레저 활동 즐기시는 분이시라면 해당 차량 적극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상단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반 정도 살펴보셨는데 어떠신가요? 고지했듯이 실내 클리닝은 예약을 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그리고 더욱더 꼼꼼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뒤쪽 휀다의 모습입니다. 뒤쪽 휀다에는 너무나 깨끗하고요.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끝쪽에는 약간의 사용감 있는 스크래치 보이고 있고요. 백화 현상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2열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2열 도어 트림에는 사용감이 묻어나고 있지 않습니다. 2열 거주성은 굉장히 좋습니다. 널찍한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독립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 승차감 역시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클리닝 할 예정이고요. 이쪽에는 약간 미세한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하단에는 폴딩 하실 수 있는 레버, 그리고 3열에 넘어가실 수 있는 버튼이 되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3열을 보다 더 쉽게 탑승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반대쪽 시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반대쪽 시트 상태에는 흠집 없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독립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으면 열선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독립식 공조기와 12V 아울렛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더욱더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뒤쪽 도어에는 깨끗하고요. 이 앞쪽 도어를 보셔도 문콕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토에도 흠집 전혀 없고요. 이쪽에 약간의 돌팀 모습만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휀다의 모습인데요. 이쪽에는 약간의 칠까짐이 보여주고 있고요. 그 외에는 흠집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 사용감이 있는 스크래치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간 점검입니다. 외판에는 거의 고지사항이 없고요. 미세한 사용감이 있는 휠 스크래치가 조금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 외에는 너무나 잘 관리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는 one gray 시트로 화사함을 더했잖아요. 실내 클리닝은 예약을 했으니까요. 안심하셔도 되십니다. 실내에는 어떠한 옵션이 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네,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 보겠습니다. 디젤의 묵직함이 들려지고 있습니다. 잔 진동은 약간 느껴지고 있습니다. 디젤 차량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깨끗하고요. 흠집 사용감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 paddle shift 뒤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12.3인치 LCD 클러스터의 모습입니다. 여기서 또 장점이 되어 있죠. 빗길 눈길에도 차선 변경하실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고요. 현재 주행수는 64,221km 주행이 되었습니다. 트립 메뉴를 누르시면 이와처럼 차량의 정보를 얻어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 기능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위쪽에는 추가적인 옵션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를 보시면 핸드폰 거치대 하나 달아놨고요. 그 외에는 스티커 자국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디자인 셀렉션 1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보다 더 인테리어적인 모습이 화사함을 더한 것 같습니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입니다. 지도의 모습을 잠시 살펴볼게요. 네, 지도의 모습 잘 나오고 있고요. 후진의 영상입니다. 360도 surround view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가이드라인도 선명하게 잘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홈 메뉴를 누르시면요, 차량 메뉴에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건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되고요. 뒤쪽에 보시면 블루링크 서비스 가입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설정으로 들어가시면요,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전방안전과 차로안전은 최대 보험료 7% 할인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안전에 대한 사항은 이쪽에서 설정을 하시면 되시고요. 옆쪽에도 메뉴가 더 있으니까 이 기능도 한번 눌러보시면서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단에는 큼지막한 단축키 버튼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공기청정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전자식 버튼 변속기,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를 전환하실 수 있는 다이얼이 되어 있습니다. 이와처럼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마트가 되어 있고요. 한 번 더 누르시면 사륜구동에만 적용되어 있는 터레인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스노우, 눈길이고요. Mud, 진흙길, 샌드, 모래사장길에서 이와처럼 활용하시면 되십니다. 옆쪽에는 내리막길 저속주행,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stop and go, view 버튼 되어 있고요. 1열에는 열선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요, 무선 충전 패드 단자, 그리고 옆쪽에는 2구 컵홀더의 모습인데요. 스마트키는 총 2벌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를 사용을 안 하실 때는 이처럼 돌리시면은 널찍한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동승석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동승석 상태는요, 찍힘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너무나 깨끗합니다. 동승석에는 거의 탑승을 안 하신 것 같고요. 물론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 뒤쪽에다 삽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이 위쪽에도 스웨이드 내장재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연출되고 있고요. 블루링크와 SOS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 모습은 너무나 깨끗합니다. 제가 또 고지사항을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실내 클리닝 진행 예정입니다. 예약 날짜가 아직 도래하지 않아서 아직 깨끗하게 못했는데 이 점은 보완을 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십니다. 빠르게 바깥으로 나가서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위에도 장점이 많지만 간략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로는 보다 더 화사한 one gray 시트로 되어 있어서 보다 더 고급스러운 모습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안전장치도 잘 되어 있고요. 다양한 용도로 즐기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겁니다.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4,905만원에서 쭉 감가된 3,280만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3,280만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할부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